2022년, 아니 2022년이 아니죠. 2024년 5월 23일에 오늘 점심을 먹고 있는데 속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윤석열 대통령이 26조 원 규모의 반도체 산업 종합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는 겁니다. 이제는 조 단위의 그 돈이 얼마 전만 하더라도 억이라는 돈이 규모가 있었는데 지금은 억이 아니라 조 단위가 되는 것 같습니다. 26조 원 규모의 반도체 산업 종합 지원 방안이 마련된 내용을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사진에서와 마찬가지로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열린 제2차 경제 이슈 점검회의에 참석해서 모두 발언을 하고 있는 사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제2차 경제 이슈 점검회의에서 반도체 산업에 26조 원 규모를 지원하는 반도체 산업 종합 지원 방안을 논의했다고 대통령실이 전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용산 대통령실에서 주재한 회의에서 우선 17조 원 규모의 반도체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해서 반도체 기업의 대규모 설비 투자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 사진은 2023년도 용인 반도체 컨퍼런스에서 국가첨단산단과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메가클러스터의 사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1조 원 규모의 반도체 생태계 펀드를 조성해서 유망한 팹리스라고 하는 것은 반도체 설계 전문 회사를 말하는 겁니다. 팹리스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을 지원하는 한편 올해 일몰을 앞둔 반도체 투자세 공제 지원도 연장하기로 하였습니다. 여기 사진은 바로 고덕 신도시에 있는 삼성 반도체가 120만 평이었는데 4개의 팹 공장에다가 플러스 2기, 5기와 6기를 더 증설을 해서 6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평택의 삼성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아울러 윤석열 대통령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투자를 뒷받침할 전기, 용수, 도로 등 인프라를 정부가 책임지고 빠른 속도로 조성해 나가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여기 새까맣게 나와 있는 전기와 용수, 물 공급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산업 지원이 대기업 감세라는 그 일각의 주장에는 이번 반도체 종합지원 프로그램의 혜택이 70% 이상의 중소, 중견 기업에 돌아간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 강화를 위한 획기적인 추가 대책을 마련하라고 산업통상자원부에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여기 가운데에 황색으로 나와 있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에 서쪽으로는 220만 평이 개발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오른쪽에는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그래서 세종 포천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쌍두마차 격으로 왼쪽에는 삼성, 오른쪽에는 SK가 들어간다는 내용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시스템 반도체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3분의 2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지만 우리나라 팹리스 업계의 시장 점유율은 1% 수준에 머무는 점에 대해서 윤 대통령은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은 세계 각국이 국가의 운명을 걸고 산업전쟁을 벌이고 있는 만큼 장관들이 기업의 든든한 지원군이 돼서 부처 간, 부서 간 그 벽을 허물고 총력을 다해서 지원해달라고 당부를 했습니다. 아울러서 이날 회의에서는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안덕근 산업통상부 장관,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환아진 환경부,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과 김주현 금융위원장이 참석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사진의 모습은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물론이거니와 4개의 팹 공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1개의 팹 공장이 건설되는 현장, 평택 고덕 신도시의 그 삼성 반도체 사진의 모습이 지금 여러분들은 사진에서 보고 계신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그 연구소에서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2024년도에 매주 일요일 날에 용인시 부동산 투어 및 현장 답사를 실시합니다. 부동산 정책이 변하면 투자 전략도 변해야 하듯이 부동산 투자의 전곡을 찌르는 알찬 강의와 현장 답사. 그래서 최근에 반도체 고속도로 발표와 경강선 연장 및 반도체 그 철도가 발표로 인해서 큰 지가 지각 변동이 예상되는 용인, 평택, 안성, 원삼 반도체 클러스터 수혜지를 답사하는 그러한 토지 투어를 실시를 합니다. 답사의 내용은 용인 양지면과 용인 반도체 배후 신도시 42번 45번 도로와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평택에 있는 고덕신도시 삼성반도체, 세종포천 고속도로와 원삼 SK 반도체, 그리고 돈이 되는 땅 물건지를 소개하는 그러한 토지 답사 및 그 토지 투어 및 <clears throat> 현장 답사가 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오전 11시에서 17시까지 참가 신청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현장 투어 비용은 점심을 포함해서 7만원에 여러분들을 토지 투어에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희 연구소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윤석열 대통령이 26조 원 규모의 반도체 산업 종합 지원 방안을 마련해서 대통령실 청사에서 열린 제2차 경제 이슈 점검회의에 참석해서 26조 원 규모의 종합 지원을 마련하겠다 하는 내용을 속보로서 전해드리면서 2024년 5월 23일 목요일 날의 속보에 이러한 반도체 관련된 보도 내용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대한민국 미래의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반도체 산업, 그리고 용인 안성시 토지 투자에 더더욱 연구하는 저희 연구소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